안녕하세요. 도영복 교수입니다. 봄은 여성의 계절이라고 하죠. 그러나 바람에 흔들리는 들녘 야생화를 보며 사내들도 심란해집니다. 봄은 분명 남성의 계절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산수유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라니 아마도 봄은 사랑의 계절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요즘 전국 어느 도시를 가나 영원한 사랑나무 산수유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게 정말 사랑나무일까요? 정말 남성에게 좋을까요? 여성에겐 어떨까요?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산수유는 층층나무과에 속하는 낙엽성 소교목으로 삼, 사월에 잎보다 먼저 꽃이 핍니다. 국내에서는 주로 지리산 산기슭에 위치한 전남 구례군 산동면과 경북 의성군 일대 많이 재배하여 특산품으로 출하하고 있으며, 특히 산동면 지역은 중국 산동 지방에서 산수유를 가져와 처음으로 심었던 지역이죠. 옛날에는 산수유 씨를 제거하기 위해 마을 부녀자들이 모여 일일이 입에 넣고 앞니를 이용하여 열매를 입안에서 모았다가 빼어 말리는 작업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부녀들 입술에 산수유 진액이 배어있기 때문에 밤마다 이를 물고 빤 남성들의 정력이 강해졌다는 믿거나 말거나한 야설이 전해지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현재는 작업이 기계화되어 예전 방식으로 씨를 제거하지는 않습니다. 산수유는 한의학적 입장, 특히 동의보감 목부편을 보면 약성이 따뜻하고 맛이 시고 떫으며 무독하여 음기를 왕성하게 하고 콩팥을 보강할 뿐 아니라 성기능을 높이고 음경을 단단히 하고 크게 하면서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하고 강하게 한다라고 하였고, 신농본초경에서는 노인의 잦은 소변 또는 음경이 아프고 혈뇨가 나올 때 환으로 처방하도록 하였고, 이명과 두통에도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산수유 성분을 분석하면 콜린, 모로니사이드, 로가딘, 탄닌, 사포닌, 칼륨과 비타민 에이, 그리고 다당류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칼륨과 리놀산, 사포닌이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며, 콜린이 성분은 항산화를 통한 노화 방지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같은 효능을 하므로 중년기 이후 여성에게 좋습니다. 또한 산수유 추출물은 알레르기를 완화하고 혈당을 낮춰 당뇨병에도 효과가 있으며 피부 손상을 방지해주는 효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즉, 현대의학의 입장에서는 면역계 및 정충 활성 효과로서 히스타민 생성을 억제함으로써 항알레르기 효과를 가지며, 특히 남성의 정충 운동을 증가시키고 내분비계 효과로서 모로니사이드는 항산화, 작용 및 혈당 저하 작용과 성기능을 개선하고, 호르니사이드 성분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로가니 성분은 기억력 손상을 막는 작용을 합니다. 그럼 여성에게는 어떨까요? 특히 중년 여성에게 좋은 식품들에 대한 정보는 넘치고 있는데 그 중에 산수유, 정말 갱년기 여성이 좋을까요? 산수유에는 탄닌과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고 또한 식물성 유기산, 비타민 A, 코로니, 모로니사이드 같은 배당체도 포함되어 있어 원기를 회복시켜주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갱년기 증상에 탁월하고 코로니 성분은 항산화를 통한 노화 방지와 여성 호르몬 일종인 에스트로겐 같은 효능을 하므로 특히 중년기 이후의 여성에게 좋습니다. 그럼 남녀 모두에게 이렇게 좋은 산수유는 어떻게 섭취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우선 산수유를 차로 마시는 방법인데요. 산수유를 열매를 채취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햇볕에 말립니다. 씨앗을 전부 제거한 뒤 표면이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말리고 건산수유가 완성되면 냉장 보관합니다. 산수유차를 끓이기 위해서 건산수유와 물만 준비하면 되는데요. 황기, 감초, 대추 등과 함께 끓여도 좋습니다. 이 회 복용 기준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산수유 십에서 이십 그램을 넣어 절반 정도 되도록 끓인 후 차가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 십오 분간 더 우려내고 꿀을 함께 넣어서 마시면 마시기 좋은 산수유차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로 산수유 꽃잎차는 꽃받침을 떼고 꽃송이를 통째로 그늘에 말린 다음 소금물에 일, 이 분간 쪄서 말리기를 삼 회 반복한 후 건조한 곳에 밀봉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하루에 이십 그램씩 차를 끓여 물 대신 수시로 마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산수유 술을 담아 마시는 방법인데요. 말린 산수유를 소주에 넣습니다. 그 다음 백 그램당 당근좀 일 점 팔 리터 비율로 담근 후 밀봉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 백 일 정도 지나면 거름천을 이용하여 산수유를 걸러내고 용기에 넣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서 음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전국 어디를 가나 노란 꽃물결 아름다움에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봄은 역시 여성의 계절이고 남성의 계절이기도 한가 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산수유 꽃말처럼 영원한 사랑 나누시고 산수유 꽃숲에서 최고의 봄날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